누구인가?
아니, 돼지!
이게, 자, 이게
돼지!
<laughs>
돼지!
유성님 이거 뭔 컨텐츠인지 알아요?
저 이거 봤어요.
돼지.
제가 팀샐러드 영상을 안 보는데 이건 봤어요.
아, 그래요? 왜요?
아, 맞다. 운터한테 이거 썸네일 보고 봤는데 너무 재밌어 보여서 운터한테 나 이거 한번 해도 되냐고 물어보려고 그랬어. 근데 그러다 까먹었어요.
유성님이 돼지로 변할 거예요. 그 돼지로 변해서 이 돼지들
돼지.
저 끝까지 가면 돼요.
사이로 비집고 들어가서 들키지 않고 마지막에는 블록을 밟으면 유성님의 승리입니다.
<laughs> 아, 안 봤어, 아무도.
근데요, 이 말이 돼요? 안 걸리는 게?
네? 그러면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찾기 어려워. 근데 이거 2대1이면은 좀 할만할지도?
막 무자비하게 막 다 때려보는 것만 자제하면 될 것 같긴 해요.
뭐예요?
이렇게 때려보다가 이제 놓쳐가지고 끝까지 뛰가요, 그냥.
예. 아.
자, 유성님
에,
네.
안녕하세요.
오, 이거 운터예요?
네, 저예요.
돼지! 돼지!
오, 돼지 날다.
없어지게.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야?
고고고고고! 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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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찼어! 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떻게 알아, 아닌지?
예? 아, 이거 때리고 오답이면 아니에요.
때리고 오답이면 아니라는 게 뭔 소리야.
그러니까 정답이면은 게임 오버가 떠요.
아, 진짜? 근데 그 범위로 때려지잖아요, 생각해보니까, 마플님.
그러게 이거 휩쓸기로 때려지네, 이거.
그러니까 그냥 맨손으로 하죠.
되게 그럴싸한 걸로 때렸는데.
야, 어렵다. <laughs> 야, 그냥 뛰어도 모르겠다, 이거. 어? 어?
수상한 돼지 발견, 수상한 돼지 발견?
발견. 아, 아니네? 뭐야, 이 돼지. 왜 따닥했어? 돼지가 따닥했어요, 마플님.
따닥이요? 그 점프맵이요?
진짜 그거 했는데, 방금 뭐지?
지금 벌써 도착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이제 쫄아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첫 지점에서 못 갔을 것 같아.
마플, 제 생각에는 여기 넘어올 때 졸라 티날 것 같거든요? 여기가 1차 관문이야.
거기 이제 잘 봐야 될 것 같긴 해.
근데 40초밖에 안 남았어. 이제 마음이 급해졌어. 너 왜 나 안 봐?
큰일 났어.
아니네? <laughs> 아니었군.
오, 전략적인데 보는 돼지 안 보는 돼지 구분하기.
나.
야, 시간 없다. 어?
시간 없다. <laughs> 10초 남았다.
야, 시간 없다.
야, 너 이제 여기 왔지? 너 여기 왔지? 너 여기 왔잖아.
이제 마음 급하다 이제. 어?
8초.
안돼!
마음 급해.
뭐야, 걸렸어?
뛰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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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이거.
아, 걸렸어! 이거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 왜? 어? 왜 이렇게 쫄았어?
아니, 이거 나 여기 버섯불에 걸렸어.
어?
야, 근데 진짜 <laughs> 어렵다.
그러니까 이거 모르겠다니까 이거?
제가 돼지가 되셔요.
마플님 갑시다.
예.
자, 예수님 버튼 누르면 시작이에요.
나 시작해!
목표를 포착했다.
이거다!
야, 너무 빨리 찼잖아. 어?
역시 이래서 3초 텀을 줘야 돼.
뉴비
한 번 더 할게요.
배려 해줘야지. 뉴비 배려.
그래. 오케이.
저 갑니다.
예.
3초. 1, 2, 고!
어, 맞다. 3초. 고!
어디였지?
겁나 뛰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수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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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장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딨어?
어? 유성이 연기를 좀 잘하는 것 같은데?
갔나? 그니까.
아니야, 아니야. 유성 지금 쫄았어. 유성 쫄았어. 못 가, 못 가.
이제 이거 개 무서워요, 생각보다.
유성 지금 쫄아서 못 가. 쫄아서 못 가. 아, 왜 돼지들 움직임이 왜 이래? 왜 이렇게 빨라?
그니까 왜 이렇게 빨라? 지금 왜 이렇게 다 부산스러워?
어?
와, 모르겠는데?
<laughs> 저 돼지 겁나 점프하고 있어.
우와!
Yes!
미친! 어떻게 알았어?
Yes! 여기서 계속 점프하는 돼지 맞나 이거?
마블님, 맞아요. 여기서 점프 존나 하던 게 제가 맞습니다.
어, 예. 아, 연기한 거구나.
아, 점프를 그렇게 아.
아니, 왜냐면 그런 돼지들이 있더라고. 자꾸 그 제자리에 점프하는 애.
아, 나 그래서 처음에 그냥 돼지 특유의 AI인가 보다 하고 넘어가려고 했거든요.
예. 예.
다른 돼지가 지나가는데 안
아니, 나도 봤어.
예.
비벼지더라고.
아, 진짜.
아, 나도 봤어, 그 점프
아니, 근데
아,
뛰는 걸.
예.
어.
근데 아, 나는 돼지가 낑겨가지고 저렇게 약간 버그 걸렸나? 약간 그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일부러 저러진 않을,
근데 그거 있어. 나 여기서
그 일부러 저런 거였어.
어.
야, 누르면 3초 시작!
아, 나 잠깐 삼겹살 먹어야 돼.
와, 돼지 앞에서 삼겹살 먹는 거야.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
3, 2, 2, 고!
예.
오, 오.
아, 아니네. 아, 나 한 번 쳤어.
갔나? 맵!
이 돌산이 포인트야.
연기 쉽지 않거든요 여기.
갔나?
얘네 비벼보는 건 안 되죠? 그렇겠지?
네.
비비면 바로 티나니까.
위에서 보는 편이 낫긴 하죠.
그죠.
그치 그치. 너무 티나지 비벼보면. 그건 재미없어진다.
이런데 꼴등은 진짜 개웃기겠다.
누구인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왔다 왔다!
아!
야, 어떻게 잡았어?
야, 저 돌산이 그건데?
돌산이 개빡세.
야, 저 돌산 돼지가 너무 없어.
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돌산이 난이도 지리네. 어떻게 알았어?
저 마인애플 스페이스바 누르는 소리 듣고 알았어.
아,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아니 갑자기 착 하는데 올라가는 거 어떤 돼지 한 마리가. 여기 언덕은 안 넘었을 것 같은데.
아, 이제 언덕에 돼지가 너무 많아 이제.
그니까.
아! 어떻게 알았어?
와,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아니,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너무 부자연스럽게 뭉쳐 있었다.
와, 개 잘한다. 난 티가 안 나는데.
와, 눈썰미 지린다.
해도 된다.
에이,
2, 1, 땡!
얘 달렸다, 얘 달렸다, 얘 달렸다, 얘 달렸다.
그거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거 같잖아?
그거 맞는 것 같았어.
아! 유성!
<laughs> 그러니까 내가, 나도 딱 내가 의심한 돼지 유수님이 갔어.
유성이네!
왜 내가,
그치, 운터 맞는 거 같았지.
내 눈앞에!
계속, 맞나?
내 눈앞에 유성이!
이제 두 명이서 그렇죠.
그니까 두 명, 야, 두 명이면 진짜 어렵긴 해. 어어.
땡!
간다! 이번에 천천히 가기 전략일 것 같은데 왠지. 이게 뭔가 <laughs> 새끼 의심스러운데 이거.
안녕하세요.
<laughs> 얘 왜 이렇게 의심스럽지?
유수 때려봐요!
아닌가? 핫! 아, 아니야 아니야. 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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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어.
맵!
와, 아니네. 아, 뭔가 너무 너무 돼지 같아서.
자!
어어?
아, 큰일 났다.
돼지들아!
아, 큰일 났다.
돼지들 너무 많아! 돼지들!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벌써 두 번이나 때렸어. 아, 와, 아니었다고?
돼지들아!
또 저거 구라 같아.
간 거 아니야?
간 거 아니야 벌써? 아니, 이미 갔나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네 이거. 저건 너무 제대로 밀리는데?
아니, 없는데?
이건가? 아니야.
겁내 뛰기!
안돼!
예!
야! 야!
거의 다 왔었지!
와.
야! 야, 클리어하는 사람이 나오긴 했네.
그니까. 아. 안돼, 안돼.
아니 겁내 어려워 근데 이거 진짜.
나 막판.
제 색깔 살짝 의심스러웠는데 저거.
툭 때려보죠.
아니 근데 놓쳤어. 아, 어디 갔지? 벌써 지나갔나? 생각보다 과감하게 가는 게 쉽긴 해.
마삐리유. 저리 가!
아, 뭐!
아, 뭐야, 뭐야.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laughs>
아니 이거 개어려운데? 아니 비비기 어떻게 한 거야?
아니, 걸리니까 점프 개 뛰는 거 너무 웃긴데.
어? 겁내 뛰었다, 겁내 뛰었다. 딱 봐도 겁내 뛰었어 지금. 어? 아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이 언더 쪽으로 오게 되네 근데.
그니까 언덕.
여기 있다!
아니 개잘 찾아.
나네! 나 안 할 거야, 이거.
아니 개잘 찾아.
<laughs> 돼지, 아니 돼지를 한 세 마리 뚫고 가던데. <laughs>